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노블레스 견적을 절약하실 분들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운전면허를 따고 가장 처음 타고 싶었던 차는 기아의 스포티지였는데요. 젊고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 때문에 첫 차로 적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직장인의 현실은 지출 부담으로 자차를 구매하기에 망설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차량을 꼭 구매해야만 신차를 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견적의 부담을 느끼고 더 낮은 등급의 차량이나 트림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알아보시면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모의 견적 절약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견적이 바로 궁금하시다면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를 클릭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스포티지의 공식 차량가는 총 여섯 가지인데요. 프레스티지부터 서티 에디션까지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삼천만 원 중반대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차량은 노블레스인데요. 그 이유는 지금 렌트사의 재고 할인을 통해 더욱 모의 견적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포티지 노블레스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서 장기 렌트의 장점도 같이 살펴볼게요. 노블레스 차량의 기본 가격은 이천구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선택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와 프리미엄 등이 있는데요. 오늘 준비되어 있는 차량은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옵션 추가해서 백구십삼만 원 정도 견적이 증가되고요. 외장은 스노우 화이트 펄, 내장은 브라운 색상입니다. 먼저 할인 적용하기 전에 기본 가격부터 말씀드렸는데요. 자차 할부 구매로 진행 시 견적 알려드려볼게요. 차량 금액 이천구백사십칠만 원 옵션과 미적용, 계약기간 오 년, 할부금리 사 점 사 퍼센트, 선수금 영 원 풀할부, 총금액 삼천이백팔십팔만 사천이백육십 원, 월 납입금 오십사만 팔천칠십일 원, 할부 이자가 무려 삼백사만 원이나 붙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삼천이백오십일만 원이라는 금액에 구매하게 되는 것이죠. 취득세만 추가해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추가되는 건 등록세와 보험료, 자동차세, 교육세까지 모두 포함하면 금액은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 렌트 견적 예시로 알려드릴게요. 차량 금액 이천구백사십칠만 원 옵션과 미적용, 계약기간 오 년, 할부금리 적용 X, 선수금 영 원, 총 금액 이천구백사십칠만 원, 월 납입금 사십구만 삼천 원, 여기에 막판 재고 할인 추가 적용. 확실히 두 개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기본 렌트 견적에서 할인가 적용해서 이천팔백구십구만 천 원 총 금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게다가 월 납입료에는 자동차세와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견적 자체는 다른 회사들과 동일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저희에게 꼭 받아보시라는 이유는 다른 업체보다 더 높은 잔존가치로 월 납입료를 더욱 저렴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기간은 이십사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자유롭게 정하실 수 있고 기간이 길수록 월 납입료는 더욱 저렴해지죠. 그리고 만기 시점에는 반납, 인수, 연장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감가상각비에 대한 손해 없이 깔끔하게 처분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확실히 자차 구매와 렌트가 나뉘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여사는 선발주 차량인 거 아시죠? 신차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칠 일 이내로 받으실 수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스포티지 노블레스의 재고 할인 정보를 공유해드렸는데요. 차량 자체는 어떻게 구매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부디 잘 비교해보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견적서를 다 비교해서 최저가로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여러 곳을 받아보셨거나 처음 받아보시는 거라 해도 동일하게 최저가로만 드리겠습니다. 막판 재고 할인을 적용해서 더욱 저렴해진 월 납입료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클릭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재고인 만큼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빠르게 문의를 남겨주셔야 선점 가능하시니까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